안녕하세요. 지금 빨래가 돌아가고 있어서 좀 시끄러워요. 오늘 조금 피곤해요, 사실. 근데 일 끝나고 와가지고 씨엔이라고 토론토에서 하는 여름마다, 여름, 매년 여름에 하는 축제예요. 그래서 그 축제를 한번 가볼 거고요. 저는 티켓을 미리 사가지고 좀 저렴한 값에 구매했습니다. 저렴해도 이십오 불이나 한다는 점. 그리고 거기 가면 뭐 특이한 먹거리들,
엄청 긴 타코, 뭐 도넛 버거, 피클 튀김.
뭐, 뭐, 네, 등등등 그런 거 엄청 많고요. 그래서 한번 가서 볼게요. 신난다. 근데 피곤하다. 작년이랑 똑같네. 스파게티 집도 있고, 어, deep fried cookie dough. 여기에서 푸틴을 먹기로 했습니다. 저는 멕시칸을 골랐고요. 사람 진짜 많아요. 멕시칸 푸틴. 냠냠냠. 감자튀김에 고기 소스에 고기에 치즈에 과카몰리에 토마토에 할라피뇨에. 이거 타고 싶은데 줄 개 길어. 재밌나 저게? 지금 개쇼 보러 가는 중. Dog show.
Good evening and welcome.
We are so thrilled that you guys took time out of your amazing day here at the X to hang out with the Superdog.
Twins Hot Dog.
Double play. Ready, set, step.
Here comes Juicy Fruit.
Oh.
Juicy Fruit is only six months old.
Oh.
Cutie pie, huh? Our next super dog puppy is the, uh, the smallest of the bunch, but the one with the biggest attitude.
Oh.
This is French Fry.
Oh, French fry.
Here comes Kirby. Here comes Donkey Kong. She's gonna make it. Yeah, she's gonna make it.
Highest jumping golden in the world. This is Hubert. Sonic, a personal best here at the X. Let's make a deal. If he clears the bars, we leveled up to the top with Sonic. Oh, looks like some.
Look at the happy face. Oh my gosh. Is that so nice? How happy he is. 와, 저 핫도그 진짜 크다. 이건 이천만 원이래요. twenty thousand two hundred ninety-nine. 와, 미쳤다. 와, 이거 신기하다. He's making a s'more. 아, 재밌겠다. 와.
Two. This is one here and one here. All right, right now we're going for hammers up, eyes down at the sound of the bell. Whack 'em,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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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Whack 'em, smack 'em, crack 'em, and attack 'em. Who's it gonna be and who's it gonna be? Keep on whacking. And we got winner.
Their butthole so clean. 와. Oh, hello, hello.
Mommy, I tickled them.
Eight, nine, ten, eleven.
Four.
Oh, so cute. 씨엔 타워도 보이고 수요일 밤인데 사람 이만큼 실화냐? 지금 여기 축구 경기하는 중.
My days! We have a winner! Congratulations! One top clear one. All right, rolling, rolling, going, rolling, rolling. Ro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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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ward.
정문입니다. 오늘은 금요일 유, 토론토 아일랜드 한번 가볼게요.
서운하고 나는데 이제
응.
그런 그런 애거든. 그 인스타를 만나시거든.
응.
미안.
벤앤제리에서 새로 나온 아이스크림 맛 Churro for Churros. 비버가 귀엽게 추로스를 들고 있는 이거 캐나다에서만 나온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렇게 Canadian flag가 비버가 들고 있어. 비버가 캐나다 동물이거든요. 이렇게 시나몬 베이스 아이스크림에 이거는 시나몬 약간 잼 같은 거고 요, 이렇게 막 여기는 추로스가 잘려 들어가 있습니다. 짱맛.
한, 한 달 전부터 양고, 양꼬치가 먹고 싶더라고요. 근데 양을 여태 못 사가지고 못 만들어 먹었는데 일단 양, 양꼬치 그 찍어 먹는 소스 있잖아요. 가루 그거. 네, 그거 먼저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 양꼬치 가루의 맛은 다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cumin이라고 쯔란 가루, 고운 고춧가루, 정, 동량으로 할까? 어, 뭐야? 왜 이렇게 커? 아, 쯔란도 하나인가 봐. 그냥 이렇게 하나? 조금 요 정도? 예. 어, 어, 너무 많이 넣었다. 괜찮아요? 꽤 뭐 많이 먹으면 되지 뭐. 그리고 이거는 굳이 안 넣어도 되는데 있어서 그냥 넣는 훈제 파프리카 가루. 남들과는 다르게 조금 더 엣지 있게. 많이 안 넣고 한 요 정도 반? 양파가루 넣어야 되는데 양파가루가 없어요. 그래서 진짜 조금, 조금 한 요 정도. 그리고 설탕. 그리고 잘 섞어주면 완성! 완성입니다. 양고기만 사와서 구우면 끝! 마라맛 감자칩이 나왔어요. 레이즈에서. 맛이 어떨까? 충격적이다. 어우, 왜 샀지 이거? 코스트코. 푸틴이랑 피자를 샀습니다. 한 조각, 한 입은 누가 먹었을까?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치즈 늘어나는 거 보세요. 미쳤다. 오, 후식은 아이스크림. 이 펑리수 진짜 맛있어요. 근데 너무 많아서 살 수 없어. 아몬드 가루. 여기 quality 좋아요. 오, 이런 것도 있어. Pumpkin spice quick bread. 음, pumpkin 맛 이렇게 세 봉지 들어있는데 십 불밖에 안 하네. 오, 이 크래커 캐나다 크래커인데 진짜 맛있거든요. Crisps. 살까 말까? 사. 오, 아몬드 크림. 맛있겠다. 천국이다. 과자. 이거 Cape Cod. 이거 짱맛. 이거 옥수수로 만든 거. 밀키스 판다. 오, 굴을 이렇게 팔아. 우와, 이게 치킨 샐러드래요. 치킨 샐러드? 처음 들어보는데 사 먹고 싶진 않네. 불고기도 팔아. 한국 폼 미쳤다잉. 삼겹살 폼 미쳤다. 트러플이 맛있다던데. 너무 많다. 트러플 seasoning도 파네. 이거 캐나다 크래커인데 올리브랑 무화과 맛, cranberry and hazelnut, 그리고 또 하나 뭐 있는데 까먹었어요.